2026년형 스바루 포레스터는 다시 한번 와일더니스라는 이름의 진정한 의미를 보여주며 돌아왔습니다. 이번 모델은 단순한 연식 변경이 아니라 디자인과 실내, 성능, 그리고 오프로드 감성까지 전반적으로 강화된 진화형 SUV라고 할 수 있습니다. 도심 주행의 편안함과 아웃도어 환경에서의 강인함을 동시에 원하는 소비자들에게 포레스터는 여전히 매우 매력적인 선택지이며 2026년형은 그 매력을 한층 더 확실하게 각인시킵니다. 외관 디자인부터 살펴보면 2026 스바루 포레스터는 이전 세대보다 훨씬 더 강인하고 현대적인 인상을 줍니다. 전면부에서는 새로운 육각형 그릴 디자인이 적용되어 스바루 특유의 정체성을 유지하면서도 보다 넓고 안정적인 이미지를 연출합니다. 헤드램프는 슬림해졌지만 내부 그래픽은 더욱 입체적으로 바뀌었고 LED 주간주행 등은 시인성을 크게 향상시켜줍니다. 와일더니스 trim에서는 전용 블랙아웃 그릴과 구리색 포인트가 적용되어 오프로드 감성을 더욱 강조합니다. 측면 디자인에서는 차체 비율이 더욱 균형 잡혀 보이며 휠 아치 cladding이 두꺼워져 험로 주행에 대한 자신감을 시각적으로 표현합니다. 와일더니스 모델에는 전용 17인치 all-terrain 타이어와 전용 휠이 장착되어 있어 일반 도로뿐 아니라 자갈길이나 진흙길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Roof rail 또한 강화된 구조로 변경되어 캠핑 장비나 roof box를 장착하기에 더욱 적합해졌습니다. 후면부는 tail lamp 디자인이 새롭게 다듬어져 밤에도 포레스터만의 개성을 분명히 드러내며 범퍼 하단 역시 오프로드 주행을 고려한 실용적인 설계가 돋보입니다. 실내로 들어오면 2026 포레스터는 이전보다 훨씬 고급스럽고 실용적인 공간으로 탈바꿈한 것을 바로 느낄 수 있습니다. 대시보드는 수평형 레이아웃을 기반으로 설계되어 시야가 탁 트인 느낌을 주며 소재 선택에서도 한층 더 신경 쓴 흔적이 보입니다. 소프트 터치 소재가 넓게 적용되었고 와일더니스 trim에는 방수 기능을 강화한 전용 시트 소재가 사용되어 아웃도어 활동 후에도 관리가 쉽습니다. 센터에는 대형 터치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의 사용성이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가 기본 지원되며 반응 속도와 그래픽 품질도 이전보다 훨씬 부드러워졌습니다. 디지털 계기판은 다양한 주행 정보를 직관적으로 보여주며 오프로드 주행 시에는 경사각, 구동력 배분 상태 등 유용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수납 공간 역시 실생활에 맞게 잘 구성되어 있어 장거리 여행이나 캠핑에서도 불편함이 없습니다. 뒷좌석 공간은 포레스터의 강점 중 하나로 2026년형에서도 넉넉한 legroom과 헤드룸을 제공합니다. 성인 승객이 장시간 탑승에도 답답함이 없으며 시트 각도와 쿠션감도 개선되어 편안함이 더욱 높아졌습니다.
트렁크 공간 역시 동급 최고 수준으로 시트를 접으면 대형 아웃도어 장비나 자전거도 무리 없이 적재할 수 있습니다. 전동 테일게이트와 다양한 고정 장치 덕분에 실용성은 더욱 강화되었습니다. 성능 면에서 2026 스바루 포레스터는 여전히 스바루의 핵심 기술인 박서 엔진과 대칭형 AWD 시스템을 중심으로 구성됩니다. 기본 모델에는 2.5리터 자연흡기 박서 엔진이 탑재되어 일상주행에서 충분한 출력과 부드러운 가속을 제공합니다. 엔진 특성상 무게 중심이 낮아 코너링 안정성이 뛰어나며 고속도로 주행에서도 차체가 안정적으로 유지됩니다. 와일더니스 트림에서는 오프로드 성능에 초점을 맞춘 세팅이 적용됩니다. 서스펜션은 차고가 높아지고 충격 흡수 능력이 향상되어 험로에서도 차체 흔들림을 효과적으로 억제합니다. X모드 시스템은 눈길, 진흙길, 바위길 등 다양한 노면 상황에 맞게 구동력을 자동으로 조절해 주어 초보자도 비교적 쉽게 오프로드 주행을 즐길 수 있습니다. 여기에 개선된 변속 로직과 냉각 시스템 덕분에 장시간 거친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성능을 유지합니다. 연비 측면에서도 포레스터는 경쟁 모델 대비 준수한 효율을 보여줍니다. 도심과 고속도로를 아우르는 균형 잡힌 연비는 일상적인 출퇴근용 SUV로도 부담이 크지 않으며 AWD 시스템을 탑재한 차량이라는 점을 고려하면 충분히 만족스러운 수준입니다. 정숙성 또한 개선되어 엔진 소음과 노면 소음이 실내로 유입되는 것이 크게 줄어들었습니다. 안전사양은 스바루의 강점답게 매우 탄탄합니다. 최신 아이사이트, 아이사이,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기본 적용되어 전방 충돌 방지, 차로 유지 보조, adaptive cruise control 등 다양한 기능을 제공합니다. 2026년형에서는 센서와 카메라의 인식 능력이 더욱 향상되어 복잡한 도심 환경에서도 신뢰도 높은 보조 기능을 제공합니다. 이로 인해 가족용 SUV로서의 가치도 더욱 높아졌습니다. 가격 부분을 살펴보면 2026 스바루 포레스터는 글로벌 시장 기준으로 합리적인 가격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기본 모델은 약 3만 달러 초반대에서 시작할 것으로 예상되며 와일더니스 트림은 오프로드 전용 사양과 추가 장비로 인해 중반대 가격대를 형성할 가능성이 큽니다. 한국 시장에 출시될 경우 환율과 옵션 구성에 따라 차이는 있겠지만 동급 수입 SUV 중에서는 비교적 경쟁력 있는 가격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종합적으로 보면 2026 스바루 포레스터는 일상과 아웃도어를 모두 만족시키는 진정한 올라운더 SUV입니다. 세련되면서도 강인해진 디자인, 실용성과 고급감을 모두 잡은 실내, 안정적이고 신뢰할 수 있는 성능, 그리고 강화된 와일더니스 트림의 오프로드 능력까지 더해져 포레스터는 다시 한번 자신만의 영역을 확실히 구축했습니다. 단순히 도심형 SUV가 아닌 언제든 자연으로 떠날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을 찾는 분들에게 2026 스바루 포레스터는 매우 설득력 있는 선택이 될 것입니다.